아, 아주 힘이 끝내주네.
저기 저, 삼, 삼이 그, 씨가 얕게 묻혀갖고,
쳤, 쳤, 야. 아, 씨가 얕게 묻혔어.
어, 위에서 이제 다, 신제비들이, 그 갖고 신제비들이 위에 다, 어, 다 보이잖아.
아. 음, 완전히 끝내주네. 아, 아, 자손삼도, 어? 자손, 자손, 씨, 어.
그냥 다, 다 위에 나와갖고 어쩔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어, 어, 금방 거기 있었는데, 어? 그, 그 바로 거기 있었는데. 됐어. 칠, 팔 년 됐더라고, 보니까, 그거는. 어. 모삼이 아주 실하구만. 딸도 실해, 보니까. 어?
다 이렇게 자연 야생삼들이라,
음. 아, 아, 야, 좋네. 고, 그거, 그거 좀, 아니야. 이렇게, 어, 어. 방울삼이네.
어, 지금 자라지가 음지에 있는 삼들이라 자라지를 못했네.
방울삼이야. 어. 방울삼이야, 방울삼. 보니까. 그래도 한 이십 년 된 것 같은데.
음, 그 정도는 먹었어.
예.
먹었는데, 이게 약간 저 반음지 있잖아.
예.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리를 예, 크게 이제 양지에서 자라야 되는데,
예. 예. 그런 것 같아. <laughs> 예.
삼대가 쌈, 삼대가 붙어.
예. 야. 종급이야, 종급. 야. 완전히 진짜. 와. 저, 저거 천종이겠다, 야. 이게 모삼이면, 아니, 저 자삼이면, 어?
그러시죠.
어. 살살살살살살. 저 위에 하나씩 하나씩 해.
아니, 아니, 다 하고 있어, 지금.
하나씩 저, 이걸 떼어내야 돼. 음. 뿌리를. 아이, 저, 저, 그거, 뭐, 저 삼이야, 삼.
야, 여기도 저 쌈이 여, 이쪽으로 왔네.
어, 삼뿌리야, 그거. 그러니까. 어.
아, 이야. 아, 완전히. 어? 아, 아까 칠 점 사 보더니 완전히 끝내주는 삼을. 이야, 완전, 이야. 이거 완전 종급인데, 지종인데. 이야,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야, 삼, 어,
삼 대가, 어, 삼 회 대가 삼 대인데, 야, 한 냥, 한 냥 정도는 되겠네.
어, 야, 어. 아, 이 밑에, 밑에만 미정리를. 이야, 이거 봐. 음. 어? 야, 대가 세 개야. 이야, 나 이런 거 처음 보네.
나도 대가 두 대는 많이 캐봤는데, 이렇게 삼 대가 있는 거는 처음 캤어요.
어, 어, 어. 아, 진짜. 아, 대단하십니다. 약초사부. 대단하십니다. 아, 이야.
아,
몇 년이 된 것 같아요?
나이는 내두가 다 눌렸거든요. 지금 이제 내두가 눌려갖고 바위에서 내두를 갖다가 바위에 살포시 있어갖고 내두를 형성을 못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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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에서 깬 거라. 예, 예,
근데 다 눌려버렸어요.
예.
그래서 한 삼십 년 이상은 됐어요.
아, 예. 그럼 지종급이네.
예, 종급삼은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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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급삼이네요.
자, 이 어미를 한번 좀 모삼을 캐보겠습니다.
예, 예, 예. 모삼을 한번 캐보겠습니다.
모삼 뿌리가 켰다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도 모삼이 기대됩니다.
예, 모삼뿌리 한번, 캐, 예, 예. 음, 야, 예, 기대가 되네요. 예, 야, 기대가 돼요. 그거 잘 캐세요. 예.
아, 나는
천천히, 뭐, 뭐, 바쁘지 않습니다.
천종을, 천종을, 천종을 많이 캤던 사람이라
아, 예.
절대로 다치지 않게 합니다.
예. 예.
밑에가 그 자삼들, 그 삼제비들이 많이 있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음, 예.
이건
아, 예.
삼제비들이 다치는데 다시 또 이 속에 묻혀갖고 이렇게 삼제비들이 이렇게 그냥 어?
예. 예. <laughs> 예.
이렇게 있는 거 다시
다시 심어주면 돼요.
예, 다시 삽니다.
예, 그래요. 예.
이거는 좀 올리겠습니다.
저 위로. 예, 예. 아, 예. 대단한 삶입니다. 음. 야. 그, 그, 하얀 게, 그 산뿌리 같습니다.
예, 산뿌리.
예. 산뿌리 같습니다. 음.
아, 칠 점 사가 통통한 칠 점 사가 그냥. <laughs> 이야, 웃대 보세요. 웃대가 완전 대단합니다. 아, 사구삼에 대가 실해가지고 정말 끝내줍니다. 아, 음. 어우, 삼, 저, 저기, 뭐, 산뿌리가 그냥 엄청나네요. 에, 천천히 캐야겠네. 아, 산뿌리 봐요, 산뿌리. 아우, 아우, 이거 웬일이야, 이거. 그, 예.
삼새끼들이 이게 잠자는 것들이 하고,
아, 이건 진짜, 야, 이거 보십시오, 이거. 자, 예? 야, 예. 이거 다 산뿌리에요.
예.
전부 다. 예, 하나씩 그 떼내야 돼.
이 바위에, 바닥이 바위에, 어, 이쪽에 다 바위에 있어서,
음. 그것도 바위, 바위에 얹어져 있나? 아, 여기를 좀 한번 좀 더 파내. 아, 이야, 심 터는 게 완전. 이야,
완전 어미산 끝내준다.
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진짜. 아유.
이거 좀 보죠.
아, 아, 예, 처음 봅니다. 야, 군살이 없네, 군살이. 쫙 뻗었네요.
미정리도 다 됐어요.
예, 예, 미정리도 다 돼 있고.
아,
아, 진짜 대단하네.
이거 삼, 새끼다.
예, 예, 삼새끼다. 맞아요.
이건 아니고.
예, 그, 아, 이야, 이건 아니네.
아, 이쪽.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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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내가 잡, 잡아줄게. 잡아줄게. 아하, 예, 아, 대단합니다, 정말. 음. 아우, 길이도 한참 가겠는데. 예,
아, 정리가 다 됐어. 미정리가.
예, 이 정리가 다 돼. 이야, 다 나왔습니다.
자,
이야, 다 나왔습니다. 진짜 좋네요. 이야, 정말.
아, 내두가 바위라 다 눌렸어요.
아, 바위.
그래서 그냥 다 붙어버렸어요.
아, 아, 이건 내도, 에, 아, 가늠이 안 됩니다.
예, 사십 년은, 사십 년은 훨씬 넘었어요. 그냥 민자예요, 내두가.
내가 보기에. 미정리가 싹 끝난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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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대단합니다.
삼십오 년. 그래서 사십 년 돼 보이는 삶인데. 아이고.
약초사부 대단, 대단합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잠깐. 대, 잠깐. 아, 모삼하고 자삼하고, 이야, 예, 예,
나머지 가꾸들은 그냥 다 그냥 묻혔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채심하느냐고. 오늘 채심을 더 안 하겠습니다. 자, 예, 이제 저기 사진 한번 찍어봐요.
아, 대단합니다. 예. 네, 잠시만요.
동영상 저기 하시고.